오늘도 서울에 여기가 성모병원입니다. 강남 성모병원에 왔는데 이제 오늘은 제가 그 암병원에 외과인데 암병원 외과가 있어요. 거기서 이제 제가 그 바깥에만 지금 이제 그 암이 다시 생긴 게 남았기 때문에 MRI를 다시 내일 밤에 MRI를 다시 찍어서 안에도 생겼을 수가 있는가를 이제 확인한 후에 수술을 한다고. 그래서 이제 제가 그 바깥에만 지금 이제 그 암이 다시 생긴 게 남았기 때문에 MRI를 다시 내일 밤에 MRI를 다시 찍어서 안에도 생겼을 수가 있는가를 이제 확인한 후에 수술을 한다고 그걸 보고 수술할 수 있는지 없는지, 그렇지 않으면은 이제 바깥에만 그러면 수술을 할 수 있나 봐요. 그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제가 진단서를 끊어 달라고 그랬는데 진단서는 MRI 결과 나오고 난 뒤에 끊어주겠다고 하시네요. 하여튼 이제 그렇게 하고 계속 병원에 지금 계속 뭐 일주일에 한 2번 간격으로 와야 되네요, 지금. 하여튼 알겠습니다. 여러분들 너무 걱정 끼쳐드려서 너무 죄송하고요. 그리고 제가 여러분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이 유튜브하고 난 뒤부터 감정의 그런 어떤 표현을 참 많이 했습니다. 근데 제가 지금까지 17년을 암으로서 완치가 됐기도 했다가 또 투병도 하고 이런 연속으로 약 17년을 그걸 하다 보니까 건강이 굉장히 예민합니다, 저는. 그리고 아이들에 대한 그 도움이 없이 저 혼자 이 수많은 아이들을 제가 혼자서 하기 때문에 그 청소량이 말도 못하고 아이들 약 먹이고 케어하는 거, 또 사로트도 있죠. 그래서 그 너무 지친 몸에 또 경제적으로 병원비도 아이들도 하나라도 더 치료를 해주고 싶고 또 그런 데다 월세가 밀리다 보니까 극도의 그 긴장감, 특히 몸이 말이 안 되니까 이 아이들을 또 보호하려다 보니 극도의 그 압박감이 있는데, 예, 바깥에서 주변에서 허위사실이라든가 음해라든가 괴로움을 주면은 제가 보통 정상인보다도 수백 배의 그 압박감을 받고 있는 상태에서 굉장히 감정이 또 억울함이 있기 때문에 감정이 좀 더 격하게 나오게 됩니다. 예, 그래서 그런 거지 저는 여태까지 어떤 표적을 해서 어떤 사람을 특히 누구누구를 어느 어느 사람들을 뭐 단체든 하나든 명예훼손을 주고 모욕을 주고 저는 그러한 의도나 가진 적이 없습니다. 항상 그렇게 당해 오면은 그 압박감을 다른 사람들이 겪는 압박감보다 너무 그게 강해서 거기에 대한 해명, 반박, 또 아이들을 지켜야 되는 거, 또 내 건강 때문에 제발들 좀 이해를 바라는, 그리고 해명하고 싶으면 항상 라이브를 통해서 드린다고 했고 한 번도 다들 들어온 사람들이 없었습니다. 그러면 제가 또 전화를 합니다. 서로 오해라도 있으면 풀게 전화도 안 받습니다. 예. 그래서 저는 아이들을 지키는 게 1번이고 제가 건강해야 되고 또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후원을 하시든 안 하시든 오셔서 빌어주시는 모든 분들께는 항상 소중하게 생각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. 이게 저의 마음입니다. 또 지금도 집에 가서 이제 빨리 가야 됩니다. 자, 예, 이게 너무 이쁘고 또 제가 좋아하는 색깔이라서 오늘 치마도 이렇게 같이 입고 나왔습니다. 너무 양 여사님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메이하고 엄마 행운이하고 구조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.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도록 빌고 있습니다. 진심으로 저에게 그때 감사했습니다. 여러분들도 감사드립니다.